예, 그 오늘 라스트 그겁니다. 그 육백 분의 감사 인사를 하면서 턴이 하고 있는 기법 중 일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. 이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, 이 방송을 이제 제가 이 유튜브에서 하고 싶지가 않고 또 어떨 때는 좀 그 좀, 좀 싫어요. 왜 그러고 있까네. 그 이거는 또 이 종목과 관련된 분들이 있으실 거거든. 그 좀 언짢을 수 있어. 너무 공격적으로 방송을 하면. 이 말 아시겠습니까? 그 또 그분은 그분들대로 또 뭐 하셔야 될 게 있는데, 맞죠? 그런 지점들 때문에 이제 이런 방송은 이제 유튜브에서 하고 싶지 않다는 거지. 이제 그런 입장을 갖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, 그래서 그 또 이제 어떤 카페에서 이런 방송을 하나 보고 싶어. 좀 강력하게 하고 싶은 지점이 하나 있어요. 자, 그러고 이제 또 혹시 이 동영상을 듣는 디에스케이 관련되신 분들이 계시면 양해를 구합니다. 뭔 양해를 구하는 카니까네. 이거는 그건 제 개인의 의견이고 뭐 저 잘 몰라요. 그러다가 또 저희 구독자가 한 육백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실락 하는 디에스케이의 그 어떤 방향성에 크게 영향을 안 줄 거라 하는 거를 미리 말씀을 드리고, 아래 것들이 하는데 너무 그래 격하게 반응 안 하셨으면 좋겠어. 윗분들 아닙니까? 디에스케이 관련자분들이 계시면 그분들은 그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고, 또 제가 그분들을 나쁘게 생각 안 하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 그런 지점 좀 있다 하는 거. 자, 이제 한 분석을 하기 앞서가 지난번에 제가 그 뭐냐 디에스케이를 추천했었죠. 한번 해봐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디에스케이가 작전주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들을 함 했는데, 자, 유경님이 그 차트는 그 많은 거를 그 알 수 있다, 그 말하지 않냐는 어떤 질문들을 하셨는데, 맞습니다. 차트는 많은 거를 이야기하죠. 사실은 모든 걸 반영하고 있는데, 많은 걸 알락하면 많은 걸 알아야 되겠지, 그죠? 자, 디에스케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면, 사실 제가 그 요런 설명들을 하고는 있는데, 매매는 그래 하면 안 됩니다. 여기에 대한 매매 전략들은 사실은 옛날에 다 이 차트를 보고 결정을 하는 거야. 근데 아, 오늘 요 세 군데 영역에 대해서 한번 말해 보려고 해요. 디에스케이를. 여기까지 됩니까? 이 지금 특징이 어떤 특징들을 나타내고 있는가 하면, 제가 이제 차트와 대화를 하는 거를 이제 더 복잡하게 설명할 수도 있는데 좀 단순단순하게 안 해볼게요. 오늘은 거래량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이 하면 또 제가 거래량을 좋아한다 하는데 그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거래량을 좋아하시더라고. 그래서 거래량 <laughs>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거래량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. 좀 쉽죠. 그래서 거래량을 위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. 그 미스터 턴이 거래량을 좋아한다 이래 하면 안 돼요. 아시죠?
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작전주든 혹은 전화가 가는 종목이라는 생각들을 아주 강하게 합니다. 이 도표를 딱 보는 순간에. 왜 그러노 하면은 이 종목들 특징이 뭐가 하면은 그 여도 물량이 많이 쳤죠. 이게 이천십칠 년도입니다. 그리고 물량들이 뭐 적게 적게 하다가 지금 물량들이 다시 팍팍 때리고는 있는데 뜬금없이 쳐. 이렇게 쭉 가다가 팍 때리. 그러고 쭉 빠져요. <laughs> 또 팍 때리. 그러고 또 뭐 하고 또 팍 때리는 거지. 그럼 이 팍팍 때릴 때 그자 그 이슈가 존재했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그래 존재 이슈를 저는 안 보니까. 근데 제가 이제 이슈로 보기에는 문제가 좀 있어요. 어떻게 보냐면 물량들이 너무 좁은 구간에서 강하게 치고 있다 하는 거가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하루씩 치잖아. 그게 다잖아. 그리고 그 물량들이 굉장히 강하죠. 이거는 누가 통제하는 세력이 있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. 저는 그래 보거든요. 자, 일 번 통제하는 세력이 디에스케이는 존재를 한다고 보는 거라. 그러다가 강력하게 그 전화를 가고 있고 그 밑에 딸리는 사람들이 꽤 많은 것 같아. 안 그러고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가 없어. 이까지 됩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이 전화 가시는데 좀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뭐 어떤 게 있냐면은 계속 꼬리를 달고 있죠. 특징적으로. 여러분들 눈치챘을 거라. 꼬리 달고 꼬리 달고 계속 극하고 있어. 그러고 재밌는 거 뭐 하면 꼬리 달고 팍 때리고 나가. 그 다음이 없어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줘야 된단 말이다. 이 바바바바박 쳐 올라가야 뭐, 뭐가 되는 거지. 그런 거 아니라요. 근데 그런 형태들이 안 나오고 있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그런 형태들이 나왔어요. 굉장히 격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거든. 근데 그때보다는 빨이 좀 떨어졌는 것 같아. 다르게 얘기하면 유행이 좀 갔다 이래 보이는 게 잘 안 먹히고 있어 지금. 그 다음에 이 팍팍 때리던 세력들이 두 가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거든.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 능력이 거의 좋지는 않하다. 그러면은 이 세력들이 그냥 형성됐을 가능성도 있는 거라. 지금 어떤 특정 세력들이 어디 하다 하다 보이. 그런 말은 뭐 알아들으시겠죠? 그러니까 작전을 하는 게 아니고 무리를 형성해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라. 그리고 야들은 결집의 형태들이 좀 다른 형태들을 띠고 있는 거라. 좀 산발적으로 이래 나타나면은 어쨌든 간에 이거를 좀 극단적으로 격하게 이야기하면 또 언짢아가 뛰어오는 거 모르겠다. 이 세력들은 이때 들어왔던 세력들은 그 이렇게 쌍꼬리가 계속 달리면서 쌍꼬리가 달리면서 눌리키고 있죠. 여러분들 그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하더라고. 이 양봉이 때리면은 무조건 좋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 아니죠. 그렇게 하면은 주식을 잘 모르는 겁니다. 양봉이 때리도 내가 봐서는 이런 데서 다 털고 나가는 지점들이 이미 발생하고 있는데 이거 양봉이라고 꼭 다 사올라갔다 그래 이야기하면 안 되죠. 그 문제가 있지. 다시 디에스케이로 돌아가 갖고 좁은 구간에서 그 매수들이 굉장히 강력한 거는 통제 세력들이 있다. 그게 어떤 형태를 갖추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두 번째가 뭐가 하면 디에스케이 같은 경우에 그 이렇게 물량이 치고 그 다음에 그림들이 뭐 나와야 되겠지 이래. 그래 아니 다시 절간데 절간 아이가 그 무슨 이야기고 하면 이때 쳤던 세력들이 능력이 부족하거나 결집이 안 된다는 거지. 능력이 부족하거나 초짜들이 많이 들어왔거나 또는 세력들이 능력이 안 되거나 또는 세력들이 지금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라요. 일부 물량을 저는 턴다고 보고 있거든. 계속 눌러보잖아. 그럼 이슈를 띄우고 팔고 이슈를 띄우고 팔고 그럴 가능성도 지금 얼마든지 존재하는 게 디에스케이입니다. 그래서 양봉이 터졌다고 뭐 되고 양봉이 터졌다고 그 양봉 아이가 물량 말이다. 당연히 가격이 오르면서 이게 따라 올라가서 양봉이겠지. 그렇다고 이 종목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지. 자, 바로 이때 평단이 어, 칠천삼백 원, 이때 평단이 어, 육천오백 원이니까 이거는 한 칠천 원쯤 그냥 갈 거야. 물론 갈 수는 있습니다. 또는 이때 평단이 어, 팔천칠백 원이니까 구천 원까지는 갈 거야. 이런 식의 개념들은 곤란하다는 거지. 그래 안 한다는 거지. 그래서 턴 같은 경우에 그 유경님이 말했던 차트와의 대화를 먼저 할 때 요거를 한 이 초 정도 보면 압니다. 아, 이게 좀 작전들이 들어와 있구나. 지금 굉장히 파워들이 약하다. 뒷침이 굉장히 부족한 친구들이구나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. 그러고 이런 어떤 이슈에가 들어왔던 분들은 다 물려 있어요. 나는 저는 그래 보거든. 이것도 들어왔던 분 다 물렸네 뭐. 이거 못 빠져나왔는 거지. 물타기를 하든 뭐이 됐든 간에 이래 보는 지점을 먼저 결정을 한다 이 말입니다. 알아들으시겠죠? 그거를 통해서 이 매매의 성격들을 결정을 하는 겁니다. 그래 이 매매의 성격들은 앞에 말했듯이로 이때 쳤던 꼬리들은 이것만 결정을 하는 게 아니고, 그러니까 꼬리가 이래 해가 이래 내려오면은 어떠어떠하다는 것들은 종목에 따라 다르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라. 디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이 꼬리에 있어 갖고 지금 육천 원 후반에서 칠천 원을 쉽게 떨어 올라가지는 못할 거라는 게 이미 이전표에서 이야기하고 있잖아. 다른 이슈가 뭐가 와야 돼. <clears throat> 그래프에 변동이 오든지 아니면 특별한 이슈들이 나타나게 되면 이걸 뚫고 올라가겠지. 지금은 어, 육천 원 하는 평단 잘 받치가 있죠. 그래서 여기서 단타를 하는 거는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단타는 하겠지. 이게 대세 상승을 하겠다 그런 결론들은 안 내는 겁니다. 지금 그런 결론 내면은 그럼 아무 근거 없는 이야기가 되겠지. 자, 각설하고 한마디만 더 할게요.
유경님이 그 말씀하셨듯이로 그래프는 많은 걸 이야기한다. 그래서 그래프를 잘 봐야 된다 하는 거 한 개하고, 이런 좁은 구간 매매를 할 때, 좁은 구간 매매를 할 때 단순하게 그자. 이때 물량이 쳤으니까 그래 이 가격까지 갈 거야. 에? 칠천 원은 갈 거야. 그럴 가능성 있어. 이 표만 보면은. 근데 이 장, 이 종목의 특징들을 먼저 보는 거지. 그래서 인문학적 대화를 먼저 해야 된다는 거 아시겠어요? 그래 딱 보면은 좁은 구간에서 계속 물량이 치잖아. 이거는 전화 가는 거야. 일 번 뭐 전화 아니면 할 수 없고, 이 번은 뭐가 하면은 그 전화가 갔을 때 샀던 사람들은 거의 다 물리는 걸 특징을 하고 있다 하는 거. 그것은 뭐 별 비전이 없어. 그냥 이거 했다가 또 빠져내려 또 다 물리겠지. 이때 또 다 물리겠지. 뭐 다른 거 있겠어요. 그러면 이 전화 가는 세력들이 힘이 안 좋다고 보는 거라. 저 같은 경우는 능력이 강력하지는 못하다라고 보고 있고, 세력들도 이런 구간에서 단타 매매를 할 가능성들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. 그러면 제가 디에스케이를 어떻게 하나 하면은 여기서 다른 성향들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요. 그러니까 이 쌍거리의 개념들은 이미 앞에서 다 정리를 했었잖아. 어? 그 이상의 뭔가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라. 다만 이 종목이 지금 좋은 점은 오천 원 평단에 딱 받쳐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저가에 들어와 있는 건 분명합니다. 그거는 세력들도 알 거거든. 이거 알아듣겠어요. 그래서 육천 원 밑에서 오천 원까지 사는 거는 이거하고 관계없는 거지. 아무 관계없는 거지. 충분히 살 수 있는 그런 지점이 있습니다. 자, 각설하고 그만하겠습니다. 아, 써니, 아니, 터니, 그, 뭐고, 지금 카페나 어떤 다른 데서 방송을 하고 싶은 게 좀 공격적으로 하고 싶은 건가라. 이 종목은 안 돼, 이 종목은 돼, 이렇게 하고 싶은 지점이 하나 있고, 돈 내고 할 수도 있고, 돈 안 내고 할 수도 있고, 모르겠어요, 그거는. 근데 제가 지금 방송을 방송 그치는 사실 못 하고 있지. 그 다음 주 문제가 뭐가 하면, 그 다음 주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가 하면, 유경님이 말씀하셨던 대로 그 많은 그래프에서 많은 걸 이야기한다 하는 거. 그리고 그러려면 많이 알아야 된다 하는 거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 매매를 할 때도, 그리고 좁은 구간 매매잖아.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서 별의별 말이 다 나올 수 있겠죠. 이 장의 성격들을 먼저 결정해야 된다는 거. 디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이슈가 들어가, 이슈인지 전화인지 모르겠어. 그때 사면은 물릴 가능성이 지금 되게 높은 거라. 다 그렇잖아, 지금. 결론이 그려나고 있거든. 그 다음에 그 전화가 간다 하는 것도 어느 정도 감을 잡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전화를 보냈던 분들이 능력이 부족하거나 의도가 다른 데 있을 수 있다. 혹은 그 세력 자체가 그 결집되고 있지 않다고 보고 있거든. 사기만 사고 그 다음 주 대책이 없어. 그게 다야. 그러면은 어떤 설계를 해갖고 이거를 막 움직이고 있는 세력들은 좀 부족하지 않는가, 이런 지점들을 계속 보고 있는 겁니다. 그럼 결집된 세력이나 그, 그런 건 좀 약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전화만 한번 가면 이 정도까지 올라가. 지금 팔천 원까지도 막 뚫어보자. 그럼 뭘 해야 되겠어요? 디에스케이는 단타해야 된다 말이다. 좋은 지점에서 사가 한 번씩 친단 말이다. 그자? 이런 게 스타일이 나타나잖아. 그럼 이런 데서 매매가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한다는 단타의 개념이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게라. 그러니까 어느 가격 이상에서 팔아야 되겠지라는 결론들이 이런 총체적인 걸 보고 결정을 하는 거지. 단순히 그자 <laughs> 그 뭐고 그래프 요래 되니까 요래 하니까 요래 판다 그래 하는 건 아니라 하는 거를 잘 기억을 하시고, 그 저하고 통화했던 분들은 나중에 이제 제가 카페에서 혹시 하시, 하게 되면 제가 하고 싶은 걸 막 해도 되죠. 왜 그렇게 하면은 불특정 다수에게 하는 게 아니니까 이제 그래 방송을 한번 해보고 싶은 지점도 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 제가 육백 분 돌파 기념으로 그 저거 뭐냐 저 턴이 이제 요런 매매를 설명할 때 전체적인 걸 보고 진행을 하면서 종목, 종목의 성격들을 결정을 하고 있다 하는 거, 그거를 일 분 몇 초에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. <laughs> 아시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 전체를 꼭 봐야 된다 하는 거, 유경님 말씀하셨듯이 그렇게 요것만 갖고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지금 디에스케이가 갑자기 어, 만 원을 막 뚫고 갈 거야 그런 소리를 하면은 안 되죠. 그건 모르지. 가봐야 알지. 어, 이제 여기에 관련된 사람이 누군 뭐 있었겠지. 근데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주식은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알 수 있는 건 그밖에 없다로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. 그 거듭 디에스케이 관계자분들은 <laughs> 언짢게 생각하지 마요. 아래 끝들이 가는 거니까요. 자, 참고해서 오늘 이 동영상으로 끝입니다. 이월 십이일 디에스케이를 통해서 제가 그 분석의 기법을 약간 낮은 난이도에서 잠깐 보여줬습니다. 참고해서 끝.